사무엘상 30장 9절에서 13절. 이에 다윗과 그와 함께 한 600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는 뒤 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렀으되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200인을 머물렀고 다윗은 400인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다윗에게로 데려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여 물을 마시우고 무화과 뭉치에서 뗀 덩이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으니 그가 낮 사흘 밤 사흘을 떡도 먹지 못하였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음이라. 그가 먹고 정신을 차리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네게 속하였으며 어디로서 가느냐? 나는 애굽 소년이요 아말렉 사람의 종이더니 사흘 전에 병이 들매 주인이 나를 버렸나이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신약의 복음서의 말씀.
마태복음 25장 40절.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이것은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아멘.
아멘. 누가 지혜로운가, 이런 제목을 가지고서 말씀을 드리려 합니다. <clears throat> 탈무드에 보면 이렇게 탈무드가 엄청난 책인데 지혜가 이스라엘의 지혜로운 사람들의 어록들이 거기 기록이 되어 있어서 유대인들은 쉐마를 하루에 두 번 낭독하고 탈무드를 또 어느 분량까지 이제 연구하는 그런 귀한 책입니다. 이 탈무드의 현인들을 보면은 그들의 생각을 아주 간결하고 심오하게 그렇게 기록하여 있는데, 예수님 당시에는 이 두 지혜로운 사람이 있어요. 샴마이라고 하는 랍비가 있었습니다. 그런 굉장히 엄중하고 엄격한 그런 사람인데, 한 로마 사람이 찾아와서 선생님 참 명성을 듣고 이렇게 왔습니다. 내 이렇게 한 다리로 서 있는 동안에 나에게 율법 전체를 가르쳐 준다고 그러면 내가 유대교로 개종을 하고 선생님의 제자가 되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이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호통을 치면서 내가 평생 연구해도 아는 것이 적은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겠느냐. 호통을 맞고 이제 또 다른 랍비가 하나가 있었는데 이 사람도 역시 탈무드의 대가였는데 그는 그 소리를 듣고서 하나님 말씀은 어렵지 않다. 그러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그대가 싫어하는 것을 남에게 하지 않도록 해라. 이것이 모든 율법과 예언자의 대강령이다. 이렇게 나머지는 전부 부수적인 것이다. 먼저 간단하게 설명해 줬어요. 그래서 감동을 받아가지고 유대교로 개종을 하고 그의 제자가 되었다고 하는, 이렇게 짧은 말이지만 전체의 율법을 간결하게 요약하고 더 생각하게 하는 그런 교훈들을 줍니다. 힐렐이 이렇게 이제 그 로마 사람에게 한 다리를 서 있는 동안에 가르쳤다는 유명한 일화가 있죠. 2000년 전에 지혜로운 현자 가운데 벤 조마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의 가르침이 피르케 아보드 4장 1절에 선조들의 어록 4장 1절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데, 거기 보면 누가 지혜로운 자인가 그렇게 이제 질문하고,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만인에게 배우는 자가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이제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을 인용을 하면서 성경에 기록되기를 시편 119편 99절에 한번 같이 빨간 글씨 읽어보세요.
내가 주의 증거를 묵상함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승하며.
네, 모든 사람에게 배워서 스승보다 더 지혜롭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인에게 배우는 그 사람, 그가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공부를 많이 하고 똑똑해가지고 유명한 명문대학을 나오고 그래서 지혜로운 것이 아니라, 이 성경에서 가르치는 지혜라는 건 뭐냐면 <clears throat> 조마의 그 어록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마 아마르, 조마가 이르시기를 에이헤후 하캄, 누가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그러니까 하루메르 미콜 아담, 모든 만인에게 배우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래서 시편 119편 99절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박학다식한 사람을 지혜롭다고 봅니다. 똑똑해서 유명한 명문대학을 나오고 아는 것이 많은 그런 사람을 지혜롭다 그렇게 생각하고, 명문대 나온 사람들도 다방면에 여러 사회 부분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라는 건 누구냐면 만인에게 배우는 사람, 정말 우둔한 사람에게도 배우고 또 글자를 모르는 문명을 통해서도 배우고 어린아이에게도 배우는, 자기를 낮추어서 모든 사람을 존경하는 그런 사람이 심지어는 사람만이 아니고 작은 미물을 통해서도, 개미 하나를 통해서도 지혜를 얻는 그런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학식이 많아서 그냥 세상에 배운 학식만 가지고서는 그건 지혜롭다 볼 수가 없는데, 슬기롭게 어떻게 인생을 사느냐, 그게 진정한 지혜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낮춰서 이렇게 이 엄마처럼 그냥 호통치고 꾸짖고 야단치고 그런 것도 몰라 이 바보야, 나는 너만 할 때 그러면서 이 고압적이요 꾸짖고 이렇게 되면 애들이 주눅 들어가지고서는 참 집에 들어가기도 싫어 그러겠죠. 그렇지 않고 어린아이의 눈높이에서 자상하게 타일르고 이렇게 하는 이런 사람이 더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이제 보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책임감이 강한, 자기의 책임감이 강한 사람, 책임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유대인들이 유월절 하가다, 유월절에 예배소가 있는데 온 가족들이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할아버지가 전부 모여가지고 유월절 지키는데, 그게 한 2시간 내지 3시간 동안 하는 것인데, 그것이 어린아이들도 전부 참여하면서 놀이하면서 보물찾기도 하고 그러면서 하기 때문에 순식간에 두세 시간이 그냥 지나갑니다. 거기에 보면은 사람들을 네 가지 자녀들이, 네 종류의 자녀가 있다고 말합니다. 첫째는 하캄, 지혜로운 아이. 두 번째 아이는 사악한 아이. 세 번째는 단순한 아이, 탐, 단순한 아이. 그 다음에는 로야다, 질문할 줄 모르는 그런 아이가 있어요. 이 질문할 줄 모르는 아이라는 것은 그냥 뭘 사리분별을 하지 않고 이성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질문을 전혀 모르는, 할 줄 모르는 사람을 לא ידע, 질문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이라고 해서 가장 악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그냥 무조건 주입식으로 그냥 가르쳐주면 아멘해요, 아멘해요, 그러면 아멘, 아멘 해가지고는 그냥 무지몽막에 끌려가는 노예 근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굉장히 인생과 사회를 그르칠 수가 있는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가장 이건 미련하고 바보 같은 인간이라는 거예요. 자꾸 예리하게 질문하고 대화하고 그래서 깨우쳐가는 것, 이것이 유대의 교육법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에게 우리 한국 사람들은 잘 귀담아 듣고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깨달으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유대인들은 가서 선생님에게 날카롭게 질문을 많이 해라. 오늘 어떤 것을 질문했느냐. 그래서 이제 질문하고 토론하고 그런 가운데 더 지혜롭게 된다고 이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질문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런 걸 모르는 사람은 가장 사회에서 우둔하게 하고 자기 인생도 그르치고 그냥 끌려가는 그런 자들이기 때문에 위험하다는 겁니다. 한국에서는 목사들이 이런 사람들 좋아합니다. 아멘, 아멘 하고 무조건 따라가다 보면은 전부 잘못되기 쉽고 교주화되고 사이비가 되고 그렇게 쉽습니다. 그 다음에 이 탐, 단순하다는 건 뭐냐면 그냥 사리분별을 참 잘 못해가지고 참 이렇게 궁금증도 없고 그렇게 되는 단순한 사람들은 잘 일러주면은 지혜가 점점 생겨가지고서는 지혜롭게 된다. 이건 좀 문제가 별로 없어요, 이런 사람들은. 이 사악한 사람들은 모든 것을 머리가 아주 비상한데 자기는 책임을 지지 않고 그냥 이 독단적이고 자꾸 자리만 높은 데 올라가려고 그러고 기득권이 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그게 굉장히 참 사회를 그릇된 길로 내모는 책임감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은 뭐라고 질문하냐면 이 유월절 하가다에서 이 모든 것이 당신들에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겁니다. 이 어렵고 힘든 거 당신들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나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고 남에게 탓을 던지는 사람들이에요. 남을 비난하고 헐뜯고 그러는 사람들. 그 다음에 지혜로운 사람, 이 첫 번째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지혜로운 자녀는 이 모든 것이 이 증거와 규례와 법도가 나에게 주어진 이 모든 것이 어떤 것입니까? 이 성경 말씀들이 전부 내가 지켜야 될 것으로 알고 내가 지켜야 될 증거와 규례와 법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들을 내가 지켜야 될 나의 책임으로 그렇게 깨닫는 아이가 지혜로운 자이다. 그렇게 말하고 그것을 전부 지키려고 애쓰고 자기 책임으로 남 탓하지 않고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탓으로 여기면서 잘 계명을 준수하는 사람이다. 여기 이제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예. 라시아라든지 사악한 사람들은 책임을 전혀 안 지는 사람. 이 탐은 단순한 사람이기 때문에 일깨워주면 깨닫는 사람들. 그 다음에 이거 질문할 줄 모르는 사람들, 이런 사람 속에서 모든 것을 자기의 책임으로 하고 잘 지켜나가는 사람들, 이게 지혜롭다. 세 번째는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냐? 지극히 작은 것과 지극히 작은 사람에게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다. 오늘 복음서의 말씀 마태복음 25장 40절 한번 읽어보세요. 임금이 시작.
임금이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네, 세상 사람들은 아주 중요한 사람들, 만약에 임금이 온다든지 높은 사람이 온다고 그러면 지극한 정성으로 맞이하겠죠. 이렇게 사회적으로 유명한 사람들, 출세한 사람들, 그런 사람 부러워하죠. 그런데 성경의 정신은 뭐냐면 이 배고픈 사람들에게 빵 한 쪽을 나눠주고, 또 목마른 사람이 물 한 컵을 주고, 헐벗은 사람에게 옷을 입혀주고, 병든 사람을 돌아보고, 나그네를 영접하고, 옥에 갇혀 있는 사람들, 아무도 찾아보지 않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격려하고 용기를 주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는 것이 바로 주님께로 한 것이라고, 주님께 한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위스를 세 번을 한번 가봤는데요. 그것은 높은 그 산들, 알프스의 봉우리들, 몽블랑도 올라가고, 티틀리스라고 하는 봉우리도 올라가고, 뉴체른이라는 봉우리도 올라가고 그랬는데, 베른이라고 하는 것이 상징적인 수도입니다. 수도가 없고 거기에 의회, 연합의회 사당이 있기 때문에 이런 사당이 있어 이 유명한 건물입니다. 이 건물의 내부에 들어가면은 이 스위스가 알프스 산악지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인구도 적고 나라 영토도 그렇게 넓지 산악지대에 속하여. 그리고 우리나라의 경상도, 경상남북도의 영토보다 조금 넓은 그런 정도의 크기입니다. 인구도 얼마 안 되고.
여기에서 이 나라들이 골짜기마다 그냥 조그만 나라를 이루고 있습니다. 칸톤이라고 하는 조그만 나라를 이루고 있는데 그런 칸톤들이 26개가 돼서 거기서 이제 대표들을 파송해 가지고 의회가 구성되는 의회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미 의회 국회의사당 연합 의사당의 내부에 들어가면 이렇게 좌석이 이렇게 배열이 되어 있고 그 좌석수가 그 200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돔의 중앙에 이렇게 보면은, 이거 보세요. 이 중앙, 돔의 중앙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제 26개의 이제 칸톤들이 쭉 이제 화살표 방향으로 있고, 그 안에 가운데에 이제, 스위스의 국기인 십자가가 있고, 두 천사가, 가브리엘, 미카엘 같은 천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라틴어로 글씨가 써 있는데 좀 크게 확대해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위아래, 위에도 뭐 라틴어로다가 unus pro unibus 이렇게 unibus 이렇게 되어 있고, 그런데 그게 무슨 뜻이냐면은 unus pro unibus, 하나는 만인을 위하여, 한 사람이 만인을 위해 죽었으니 unibus pro uno, 만인은 지극히 작은 한 사람을 돌봐야 된다 하는 것이 이 스위스의 모토입니다. 그래서 지극히 작은 주 하나가 어려움 당하면 전체가 도와주고, 그 주에서 가장 지극히 불쌍하고 외롭고 힘든 사람이 있으면은 전체가 이렇게 도와주고, 그래서 함께 이렇게 어깨를 걸고 가면은 우리가 못할 것이 없다는 정신이 그 스위스의 국가적인 모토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6개 주의 대표들이 전부 한 테이블에서 이렇게 모든 국사를 의논하고, 대통령이 있지만 누가 대통령인지 모릅니다. 돌아가면서 26개 주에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하기 때문에 알 수가 없어요. 관심도 없고, 전체 지방자치제가 가장 잘 된 것이죠. 그냥 26개 칸톤들이 그냥 국가 역할을 하고 서로가 돕고 연합체 구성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려움 당한 사람이 있으면 일으켜주고, 또 웅덩이에 빠진 사람이 있으면 건져내주고, 그리고 힘들어하는 사람 부축해주고, 또 올라가기 힘들어하는 사람은 끌어서 이끌어주고, 이렇게 해서 서로가 높여주고 이끌어주는 그런 그 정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인데, 바로 이제 성경 말씀에, 오늘 성경 말씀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 한 것이 바로 주님께 한 것이다. 이것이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정신을 그들의 삶 속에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30장 1절로 이제 5절에 보면 거기에 이제 무슨 기사가 나오냐면 다윗의 일생에 최대 위기가 닥쳤습니다. 그 시글랏이라는 성 영토에서 블레셋 영토를 성읍을 하사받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그 성읍을 다윗의 성으로 지키고 있는데 전투에 나갔다 돌아오니까 이 성곽이 자기의 성이 불탔습니다. 아말렉 사람들이 이 자기의 성읍을 시글락을 침투해가지고선 침략하고 남자들이 하나도 없는 가운데 여자 아내들을 전부 잡아가고 아이들도 잡아가고 모든 재산을 약탈해 갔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다윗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그냥 분개해가지고 돌멩이를 다윗에게 던지려고 하는 찰나입니다. 그게 아주 어려운 급박한 때에 하나님의 종에게 물어봅니다. 그 아말렉 군대를 추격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이 제사장이 추격할 수 있다. 따라잡아서 그들을 잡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600명을 이끌고 가는데 부술 시내가 물이 많아가지고 건너가지 못하는 사람이 200명, 노약자들이 낙오자로 남아있고 400명만이 이끌고 가다 보니까 들에서 쓰러진 사람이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 쓰러져 죽어간 사람이 아직 목숨이 붙어있는데 두고서 그냥 자기가 급하다고 전투에 떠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잘 돌보고 미음을 끓여주고 정성을 다하다 보니까 살아나서 정신을 차리고 그의 신분을 밝혀내다 보니까 바로 왕이, 아말렉 왕이 자기를 버린 그런 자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눈이 되어서 아말렉의 기지를 알려주어서 안내해가지고 아말렉과 싸워서 이겨가지고 이렇게 아내들을 되찾고 아이들을 되찾고 가족들을 다시 만나고 많은 전리품을 거두어가게 됩니다. 바로 예수께서 가르친 것처럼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바로 큰 다윗의 생명을 살려주고 가족을 찾고 아내들, 자식들을 찾고 재산도 다시 되찾게 되고 아말렉의 여러 전리품들을 이제 얻어오게 됩니다. 이것을 어떻게 분배하느냐 하는 문제가 생겼는데 전투에 참전했던 참전 용사들을 말합니다. 우리가 목숨 걸고 싸워서 우리의 것이니까 처자식은 전부 돌려주고 가족의 품에 돌려주고 이 전리품은 참전 용사들에게 실적을 올린 승자들에게 차지하도록 하자. 승자 독식주의를 주장합니다.
옳은 소리죠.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하냐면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승전했기 때문에 자기들의 것이라고 승자 독식주의를 주장하는 이 사람들을 성경에는 벨리알의 아들, 불량배라고 우리 성경에는 번역했습니다. 양아치 같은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전리품은 실적을 올린 그런 강자의 것이다. 이렇게 싸움에 그냥 목숨 걸고 싸워서 획득한 것이니까 자기들 차지라 그렇게 주장하는데, 다윗은 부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약한 사람들, 시냇물도 건너지 못하는 약한 그런 노약자들, 사회적인 지진아들, 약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도 공평하게 나눠줘서 이후로 이스라엘의 하나의 전통이 됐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민이기 때문에 그들도 국민이기 때문에 장애자들, 노약자들, 아이들, 어른, 할머니, 할아버지들, 병든 병자들, 이런 약한 사람들에게도 균등하게 대우하는 것, 이것이 다윗의 정신이었습니다. 바로 약하고 힘없고 그런 사람들, 이 사회에서 참 힘겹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소중하게 돌보는 것, 이것이 성경의 정신이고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정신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어떤 마을이 들떴습니다. 올해에 왕들과 면담하러 가는 마을의 대표자들을 선정하는 그런 회의를 열고 명단이 작성되는데, 올해 누가 갈까? 작년에는 왕을 실망시켜서 면담하는 자들이 갔는데, 그때는 귀족층들, 고위층, 귀족들, 학자들, 이런 지체 높은 사람들을 보냈는데 왕이 실망했어요. 그래서 이런 고급 양피지를, 비싼 양피지를 구입해서 명필가를 시켜가지고 왕의 그런 호의에 감사하는 글을 쓰게 하고, 아주 명필 문장력이 있고요. 왕이 이렇게 은혜를 베풀어서 우리가 잘 살고 있습니다. 왕에게 충성심 우리는 늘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원서도 보내고 그랬는데 왕은 거들떠 보지도 않고 야단을 호통을 쳤어요. 너희들 마을에는 고위층의 인사, 그런 유명한 인사들만 있고 귀족들만 있고 학자들만 있고 명필가만 있느냐? 너희 마을에는 재단사나 구두 수선공이나 땀 흘려 일하는 농부들이나 이런 허드렛 일하는 사람 없느냐? 야단쳐서 보내가지고 이 면담이 불발되고 되돌아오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어떻게 마을 평의에서 더 진지하게 머리를 짜내면서 그러면서 마을의 대표단을 구성했는데, 그 명단에는 구두 수선공도, 너희 나라에 구두 수선공도 없고 재단사도 없고 은행원도 없고 그러냐? 그래서 은행원도 집어넣고 구두 수선공도 집어넣고 치안관도 집어넣고, 그러면서 농민들, 땀을 일하는 농민들, 발음이 찌발한 청년, 이 은행원, 은행장, 구두 수선공과 재단사, 또 랍비도 이제 넣어서 10명의 명단을 만들어서 왕에게 이제 면담을 청하는 거예요. 왕궁까지 갔어요. 왕이 이렇게 내려다보더니 그 명단을 쭉 보고서 그러면서 다시 호통을 치는 거예요. 면담이 이제 거절, 왕궁의 초대가 거절될 판이었습니다. 너희 마을에는 너희들은 여기까지 걸어서 왔냐? 아닙니다. 마차 타고 왔습니다. 그렇다면 너희들을 이렇게 안전하게 이끌어준 마부는 어디에 있느냐? 호통을 쳤어요. 사람들이 빨리 재단을 보내가지고서는 마부 베리를 불러오라고 했습니다. 베리리 가가지고 잠들어 있는 마부를 깨워가지고 임금이 너를 찾으시니까 빨리 와라! 막 그냥 일깨워서 이제 마부 페리를 데리고서 임금님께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임금께서 기뻐하면서 성경 말씀을 알려줬어요. 빨간 글씨에 신명기 29장 10절로 11절 한번 읽어보세요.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너의 수령과
예, 여기 보면 임금께서 말합니다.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오는데 오늘, 바로 오늘이라는 날에 너희 마을에 족장도 나오고, 그리고 수령도 촌장도 나오고, 그리고 장로들도 나오고, 치안관도 나오고, 그렇게 이제 다 나왔는데, 또 그 나무 패는 사람들, 물 길는 사람들, 허드렛 일 하는 사람들, 이 마을이 이 사람들 없으면 유지가 안 되는 거죠. 이 힘들고 어렵게 사람들은 무시다 하는데, 그리고 마부가 없으면 너희들이 걸어서 왔겠느냐 그러면서 야단치는 겁니다. 마부까지 데려오니까 임금이 기뻐하면서 왕궁으로 초대해서 면담이 성사되었다고 하는 그런 유명한 일화가 있어요. 모두가 이 마부까지 배려하는 임금님의 지혜에 감탄하면서 정말로 우리의 임금은 과연 지혜로운 어지신 왕이시다. 만인에게 배우고, 그리고 책임감이 강하시고 지극히 작은 허드렛일이라고 모두가 천하다고 여기는 그런 지극히 작은 자 하나도 소중하게 돌보시는 임금님이 과연 지혜롭다. 이 지혜, 지혜로운 임금에게서 우리를 배워서 만인의 모든 사람에게서 또 배울 수 있는 지혜, 또 책임감이 모든 것이 자기 책임으로 알고 책임감을 가지는 그런 사람, 지극히 작은 자, 소홀히 여기는 천대받는 사람 하나에게도 존경심을 표하는 그런 지혜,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지혜를 얻어서 지혜롭게 이 삶에서 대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81장 부르면서 헌금을 봉헌하겠습니다.